이십삼 번입니다. n과 칠십이의 최대 공약수는 팔이고 최소 공배수는 백사십사래요. 자, 이때 자연수 n을 구하면 그랬습니다. 자, 뭐 어떻게 하라는 얘기예요, 이거? 뭐 모르잖아요. n이 뭔지를 모르잖아요. 근데 뭔 알고 있죠? 최대 공약수하고 최소 공배수는 알고 있죠. 음, 그러면 어떻게 해요? 그냥 하세요. 자, n하고 칠십이하고 놓고 그냥 하세요. 왜? 최대 공약수가 팔이래잖아. 그럼 여기가 팔인 거지 뭐. 어. 자, 그러면 여기 뭐겠어요? 칠십이를 팔로 나눴으니까 구겠죠. n은 팔로 나눴을 때 무슨 수가 나오는지 모르죠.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내립시다. 음? 여긴 대문자 n이니까 뭐 소문자 n 뭐 이렇게 해서 일단 내려놓읍시다. 편의상. 자, 그러면 이건 알았어. 자, 그럼 최소 공배수 백사십사 이거 어떻게 써먹을 수 있죠? 자, 요것만 넣으면 최대 공약수. 이걸 다 하면 최소 공배수였잖아요. 즉 팔에다가 구에다가 n을 곱하면 백사십사가 된다라는 거죠. 근데 팔, 구, 칠십이잖아요. 아, 그럼 n은 뭐다? 이다. 음. 그런데 이게 이래요. 그럼. 그럼 거꾸로 가자고요. 요거 거꾸로 가자고요. 거꾸로. 그럼 어떻게 돼요? 이, 팔에 n은 십육이죠. 여기가 십육인 거죠. 아, 그러니까 답은 일 번이다 라는 거죠. 자, 몰라도 어떻게 할 수 있다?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배수를 다 가르쳐 주었기 때문에 이걸 통해서 구할 수 있다 라는 거죠.